예, 이번 시간에는 CodeIgniter에서 설정 파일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 그 웹 개발을 하게 되면 버전 관리 시스템을 많이 사용을 하죠. 버전 관리 시스템을 사용하는 경우에 어떻게 설정 파일을 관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건데요. 버전 관리를 잘 모르시면 이 생활 코딩의 버전 관리에 대한 수업이 있습니다. 거기 있는 내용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설정 파일이 상당히 민감한 정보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는 정보죠. 이 데이터베이스의 URL, 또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할 때 어떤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접속하면 되는가에 대한 정보는 데이터베이스의 접속 정보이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수가 없는 정보죠. 그렇기 때문에 보안상 가장 취약한 이 지점이 바로 그 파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CodeIgniter에 자, config 밑에 보면 database.php라는 파일이 있는데요. 바로 이 파일 안에 저처럼 이렇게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접속 정보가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 파일 자체를 여러분이 데이터베이스 접속 정보를 이 소스 관리 안에 포함을 시켜놓게 되면 버전 관리 시스템 안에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접속 정보라는 민감한 정보가 들어가는데, 이 버전 관리에서 버전 관리 안에 포함되어 있는 이 소스 코드는 그것이 오픈 소스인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 이 사내에서 사용하는 경우에도 이 소스 자체가 아주 높은 보안성을 유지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중요한 정보가 유출될 수 있는 위험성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database.php와 같은 파일은 버전 관리 안에 포함시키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 config라고 하는 요 파일 있죠? 요 디렉토리에다가 template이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template이라고 이렇게 폴더를 만들고요. 여기 있는 데이터베이스라는 요 파일을 자, 오른쪽 클릭해서 카피하고 그리고 template에다가 붙여넣기 하는 거죠. 그리고 이 config.php 안에도 여기 밑에 보시면은 자, encryption key라고 하는 설정 값이 있는데 이 설정은 이 CodeIgniter 내부적으로 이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되는 보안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 정보도 상당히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이런 파일들은 카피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template으로 옮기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저는 template 안에 config.php와 database.php 두 개의 파일을 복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버전 관리 시스템을 직접 사용을 하는 걸 통해서 이 template 파일을 관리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모든 버전 관리 시스템을 제가 다 설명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를 정했습니다. Git을 사용해서 이 파일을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이 다른 버전 관리 시스템을 쓰고 있다면 그 버전 관리 시스템이 제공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요 개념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현재 그 애플리케이션 밑에 config 밑에 template이라고 하는 제가 방금 생성한 디렉토리로 이동한 상태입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을 조회해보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 permission이 root에 이렇게 777로 되어 있는 것은 제가 현재 이 가상머신을 이용해서 그 수업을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실제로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permission으로 이런 중요한 정보를 저장하진 않죠. 물론 config 파일은 중요하진 않지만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config.php 파일과 database.php 파일에 있는 내용을 일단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수정을 하냐면, 자, 우선 config.php 파일에는 자, encryption key라고 하는 내용을 이렇게 삭제된 상태로 바꾸셔야 되고요. 그리고 database.php 안에도 여기 적혀있는 것처럼 데이터베이스에 실제 접속할 수 있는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 안됩니다. 이런 정보들은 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정보들은 실제로 여러분의 애플리케이션에 최적화되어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각각의 정보들은 역시 버전 관리 대상으로 관리가 돼야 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남겨놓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주요한 이 접속 정보들은 제거를 한 상태로 저장을 하는 거죠. 자, 그럼 다시 버전 관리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자, 여기서 git add 그리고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이 config 파일들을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git status를 해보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 config.php와 database.php 파일이 이렇게 스탠바이 상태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staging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애플리케이션의 홈 디렉토리에서 gitignore, .gitignore라고 하는 파일을 열고요, 만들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경로를 적습니다. application config database.php, application config config.php 이렇게 적어주게 되면 자, 여기 있는 .gitignore라고 하는 이 파일은 git에서 약속되어 있는 파일입니다. 저런 파일이 존재한다면 저 파일의 패턴에 해당되는 파일들을 버전 관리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이 버전 관리 시스템에 넣어두게 되는 겁니다. 설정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요거를 추가를 했으니까 요 내용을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현재 우리가 애플리케이션 밑에 config 밑에 Config와 데이터베이스 파일이 있잖아요. 이 파일을 삭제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내용에 만약에 뭐 접속 정보나 중요한 정보가 저장이 되어 있다면 저 파일을 다른 곳에다가 저장을 하셔서 미리 저기 있는 내용이 유실되지 않도록 하셔야겠죠? 예, 그건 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git rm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밑에 config 밑에 있는 config.php와 다시 애플리케이션 config 밑에 있는 database.php 파일을 git을 이용해서 이렇게 삭제를 합니다. 그리고 git status를 이렇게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파일이 삭제가 되어 있는 상태죠. 그리고 .gitignore 라고 하는 파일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패턴을 적어주고요. 그리고 다시 버전 관리 들어와서 git add 그리고 git ignore 해서 스탠바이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죠. Git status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두 개의 config 파일이 삭제가 됐고 그리고 git ignore 파일이 수정된 상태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git commit -m, 요거는 git의 버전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config.php와 database.php 파일을 버전 관리에서 제외 라고 해서 commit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config.php 파일과 database.php 파일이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애플리케이션은 동작을 안 할 겁니다. 그럼 우리가 만든 이 template 파일 두 개 있죠? 이 두 개의 template 파일을 카피하고 paste, 데이터베이스도 카피하고 paste해서 이렇게 추가시켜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database.php 파일로 들어가서 여기 있는 내용을 접속 정보로 바꾸는 거죠. localhost에 전 egoing의 패스워드는 111111을 쓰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패스워드죠. 자, 이렇게 애플리케이션 정보를 다시 적어주면 이제 애플리케이션이 동작하는 코드가 된 거고, 자, 이 상태부터는 제가 git에서 이렇게 status를 쳐도 방금 우리가 추가한 template 파일은 버전 관리에서 tracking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파일에 변경됐다라는 그 메시지가 뜨지 않게 되는 거죠.